중증하면서도 건강이 쇠한 사람. 중증이면서도 건강이 쇠한 사람은 가장 환영한대. 왜? 가만히 누워있으니까. 근데 가장 모시기 힘든 사람은요, 중증이면서 건강한 사람. 중증인데 건강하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살짝만 보면 가버렸어, 어디. 그래서 길을 잃어버려. 그리고 이 힘이 있으니까 알력을 써. 막 때리기도 하고 막 감당이 안 돼. 그런 사람을 또 제일 싫어한다네요. 그리고요, 치매는요, 사실요, 이렇게 하는 게 다 이게 그 급이 있어가지고요. 여러분들이 다 뭐 국가에 도와줄 줄 알죠. 그거 아니에요. 우리 돈 많이 들어갑니다. 안 받아줘가지고요. 사비 다 지금 또 이렇게 가지고, 주문 가지고 관리 또 이렇게 해가지고 하셔야 되고요. 되게 복잡해요, 그게. 그 다음에 보통 보면 우리가 이제 하잖아요. 이렇게 요양시설들도 보면 이제 잘 선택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데는 종교시설이 좀 좋대요. 여러분 아시라고. 종교시설, 그 다음에 수녀분들이 좀 이렇게 관리하시는 게 그런 데가 조금 더 낫다네. 잘 알아서 골라가니 그렇게 하시고. 준비하시고 시작! 갑니다! 말을 하라고, 말을 하라고, 말을. 시작! 둘, 하나, 둘. 자, 제가 저를 적극적인 걸 이해하겠어. 그러니까 쌍권총을 표현하는 거예요. 하나, 둘. 야, 총맞을 뻔했잖아. 총맞을 뻔했잖아. 다시 한번 시작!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둘. 세 개, 세 개 더. 하나, 둘, 하나. 포기하지 마세요. 하나, 둘, 하나. 퐁당, 퐁당, 돌을 던지자. 누나를 노래. 돌을 던지자. 개구라, 퍼져라. 멀리 멀리 퍼져라. 평온에 앉아. 계속 세 개야 지금.